노랑풍선을 둘러싼 시장의 주요 평가와 세 가지 핵심 호재를 집중 조명해 보려고 합니다. 첫째, 노랑풍선이 지난 2024년 7월부터 2025년 6월까지 3대 가족여행 이용객이 전체 고객의 약 11%를 차지하며 특정 고객층을 잘 공략하고 있다는 점, 이는 마치 어려운 시험에서 점차 성적이 올라 모범생이 되어가는 것과 같습니다. 둘째, 해외여행에 대한 관심이 꾸준히 확대되고 있어 노랑풍선과 같은 여행사의 성장 가능성이 크다는 점. 셋째, 최근 주가가 12% 상승하며 VI 변동성 완화 장치가 발동되는 등 긍정적인 시장 반응을 얻었다는 점입니다. 이세 가지 호재가 2025년 4분기 노랑풍선의 기업 가치와 주가 형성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그리고 현재 시장 상황에서 우리가 어떻게 포지션을 잡아야 할지 데이터를 기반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독점으로 입수한 개별 호재들을 모두 공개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시장 상황하고 내용이 맞춰서 나왔어요. 그렇다면 이건 초대형 호재가 맞는 거죠. 근데 지금 세력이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전형적인 세력 패턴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왜 초대형 호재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주가를 엄청나게 흔들 겁니다. 제가 그래서 이 내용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 드릴 겁니다. 내용만큼은 여러분들이 반드시 확인을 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아는 사람하고 모르는 사람은 정말 차이가 너무 심하게 납니다. 너무 정말로 운 좋게 매수해서 수익이 5% 이렇게 날 수도 있어도 받아보신 분들은 수익률이 이미 수십 배 이상 이렇게 늘어나는 거죠. 이 내용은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급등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해당 내용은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해당 종목은 100% 무료로 전달드립니다. 이거 정말 모르면 진짜 큰일 납니다. 진짜 세력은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들 지금처럼 이렇게 주가를 흔듭니다. 개인들 털어먹기 정말 좋습니다. 왜 이렇게 할까요? 더 크게 가기 위해서겠죠.